그렇지.
한 번 더.
해봐봐. 임팩트가 잘못됐잖아. 야, 잔디 탓하지 마.
아니, 모래 때문에.
잔디 탓하지 마. 잔디는 가만히 있었어.
모래가
여길 맞춰야지, 여기를. 볼 차는 거는 되게 부드러워야 돼. 자, 약간 앞에 맞출 생각하고. 오케이. 야, 됐어. 자, 오늘도 이렇게 고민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FC 포텐셜 1학년 박지후입니다.
지후 고민이 뭐야?
미드필더니까 가운데에서 볼 받고 패스하거나 킥할 때 여기서 볼 받고 이게 넓거나 공격진이 뛰고 있을 때 침투할 때 그걸 정확히 못 찰 것 같아요.
공간 패스가 안 된다고? 네가 힘이 지금 약간 없어서 그래. 제일 중요한 게 패스가 뭐가 중요할 거라 생각해?
정확하게.
당연하지. 저 사람이 가장 받기 편하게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야. 몇 번 가서 차봐봐. 지후야, 편하게 해.
네.
이거 봐. 나 움직였는데 너 안 봤잖아, 나를. 넌 지금 볼만 보고 내가 일로 움직였는데 나를 안 봤잖아. 그럼 이게 패스미스가 되는 거야. 그렇지. 봐야지. 바운드가 되면 안 돼. 볼이 잘 안 뜨지.
네.
아직 네가 힘이 없어. 1학년이라 그래. 그건 걱정 안 해도 되고. 아까 너 나를 안 봤잖아. 그러니까 봐야 되는 거야. 이 킥은 기본적으로 내가 눈으로 볼을 안 봐도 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돼. 근데 지금은 밀어놓고 얘가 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볼을 보는 거야. 볼을 보고 사람 보는 게 아니라 사람 보고 그 다음에 볼을 보고 킥하는 거야. 움직여. 공간에 놓을 때는 그렇게 강하게 차면 안 되지. 네가 지금 롱킥도 아니고 밑에 킥도 아니고 딱 중간 킥이거든. 근데 킥의 종류가 있잖아.
네.
자, 첫 번째 가장 좋은 거는 이 앞에 장애물이 선수들이 있어도 땅으로 주는 게 이게 제일 좋아. 이게 베스트 패스야. 왜? 저 사람이 원터치로 잡기 쉽잖아. 첫 번째는 땅으로 하는 게 가장 좋고, 두 번째, 네가 미드필드에서 여기서 볼이 잡았어. 잡아서 저쪽으로 놔야 돼. 어떻게 주는 게 좋을까?
높게.
그렇지. 높게 주는 것도 좋지만 거기서 볼이 뚝 떨어져야 돼. 먼 거는 약간 감아서 줘도 돼. 왜? 사람하고 공하고 만나게. 출발해봐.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만나잖아. 첫 번째, 땅으로.
땅.
물론 끊길 염려가 있지만 제가 받기가 더 좋고 우리가 공격하기 쉬운 그런 볼이야. 그러니까 인스텝으로 사이즈 강하게 한번 해봐봐. 그렇지. 잘하네.
한 번 더.
해봐봐. 더. 아니야, 거봐. 이런 실수하면 끊기잖아. 끊는 타이밍이 안 맞잖아. 이렇게 탁 끊어차야 되는데. 그렇지. 끊어차야지. 너무 빨리 끊으면 볼이 약해져. 근데 이게 끊는 타이밍을 이렇게 하지면 밀으면서 가면 이게 쭉 간다고. 끊는 타이밍을 네가 잘 잡아야 돼. 이렇게 끊는 게 아니라 밀면서 끊어야 돼.
한번 쭉 해서 밀어봐. 해봐. 그렇지. 이렇게 가야 돼. 잘 가잖아. 야, 이런 패스하면 어휴, 감독님 좋아하지. 그렇지. 슈팅하듯이. 정확하잖아. 너 볼 되는 거 좋은데? 땅으로. 아이, 또 임팩트가 잘못됐잖아. 야, 잔디 탓하지 마.
아니, 모래 때문에.
잔디 탓하지 마. 잔디는 가만히 있었어.
모래가 올라. 아니,
잔디는 가만히 있었고, 여기 누가 짚었어? 네가 짚었잖아.
아니, 모래.
자, 밀어. 끊는 거. 그렇지. 슈팅하듯이. 이게 공간 패스야. 네가 지금 신체적으로 아직 성인이 안 되고 힘이 없는데 멀리 킥을 하고 싶다고잖아. 그거는 욕심이야. 그건 당연히 네가 성장하면 돼. 근데 이런 패스를 자꾸 구사하잖아. 그럼 너한테 굉장히 도움이 된다. 정확히 주는 킥 해보자. 쟤한테 바로 주는 킥이야. 그렇지. 야, 공간 킥도 이렇게 해도 돼. 오케이.
근데 이게 공간 패스는 저 사람 그냥 앞에만 차면 되는데 그냥 발밑에 주는 건 좀 정확히 주기가 어려워가지고.
어렵지. 당연히 어렵지. 나도 어려워. 나도 어려워. 그건 다 어려워. 그거는 수많은 반복 훈련이 돼야 돼. 공간 패스는 왜 공간 패스를 해야 되는 줄 알아?
스피드 살려서 공격.
스피드를 살려서 공격해야 되는 건 있지만은 상대 수비가 가장 막기 어렵고 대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대 뒷공간을 무조건 공격하는 거야. 자, 이제 공간으로 패스해보자. 광희야, 좀 뛰자. 자, 여기서 공간 패스하면 어디다가 놔야 될까?
저기.
수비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이게 수비라고 치자. 내가 저기다 갖다 놓게. 그럼 저길 넘겨야 되잖아.
네.
저 앞에다 놓으면 얘가 뛰기가 어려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 사람 넘기는 위치가 가장 좋아. 요거 키를 넘긴다. 이 볼하고 나무 있지.
네.
그 나무를 보고 킥을 해봐봐. 위로. 그렇지. 이게 제일 좋은 패스야. 킥을 했는데 이 수비수, 상대 수비수한테 걸리는 적 되게 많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넘기면 제일 제가 편하고 공격하기 쉬워. 그러니까 진짜 만약에 제가 빠르면 이게 제일 좋지. 이게.
근데 이거 감는 그거는 이게 힘이, 발목에 힘이 좀
잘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뭐 하라 그랬지?
개인 훈련.
밴드 훈련 매일 해야 했잖아. 이게 발목이 진짜 좋아. 내가 지금 50인데 아직도 저렇게 공이 날아가는 거 보면 내가 이거 평생 이걸 해서 그래. 감아서 차는 거라 한번 해보자.
그럼 감아서 찬 거 어디 맞춰요?
여기 맞히면 힘이 없어. 여기를 맞춰야지. 여기를. 밀어놓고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거다.
네.
여기를. 아, 이거 봐. 너무 너무 깊숙이 됐잖아. 이거 걸렸잖아. 얘도 있지만은 센터백도 있잖아. 그럼 넘겨야지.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아직 힘이 없어서 안 감기는 것도 있지만은 발목을 아직 쓸 줄 몰라. 발목을 자유자재로 써야 되는데 그걸 몰라서 그래. 깊숙이 넣어. 오케이. 안 감기지?
네.
발목을 더 들어봐봐. 더 감아찬다고 생각해봐. 아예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밀어놓고 여기를 이렇게 찬다고 생각해. 여기서부터 들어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깎는다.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네 중1인데 이거 벌써 하면 너 지금 프로 간다. 억지로 <laughs> 이렇게 한다고 감기냐고 그게. 나도 네 나이 때 밤새 연습해서 이거 터득한 거야. 그거 알려주는 거야. 나 이 1시간 안에.
네.
좋아, 잘하고 있어. 자신감 있게. 이게 안 감기면 네가 차면서 나가봐봐. 아마 몸으로 이렇게 이렇게 체중을 실어봐봐. 안 뜨지? 근데 감기긴 감겼어. 근데 힘이 없어서 안 뜨는 거야. 아빠한테 고기 많이 사달라 그래.
네.
밑을 넣어야지. 여길 넣어야지. 이렇게. 지금 중간을 차잖아. 그냥 패스 연습할 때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해봐봐. 또 나한테 패스 해봐봐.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차보라고. 이렇게 차봐봐. 그렇지. 감기지?
네.
계속. 오케이. 더 회전 줘. 팍 깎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세게 차는 거야. 아,
이게 계속 여기 안 맞고 여기 맞아가지고.
복숭아뼈인데 맞아서 그래. 내가 아까 얘기한 데는 여기였잖아. 근데 넌 지금 여길 맞아.
네.
왜? 너무 깊이 들어간다는 거지, 그러면 볼에. 오, 감겼어, 감겼어, 감겼어. 이렇게만 가도 돼. 회전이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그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지금 이거 너가 이 방법만 알면 나중에 충분히 할 수 있어. 갖고 놀 수 있어. 해봐, 다시. 너무 깊숙이 넣지 마. 그렇지. 감기잖아. 볼이 회전은 안 되지만 볼이 구질이 이렇게 가잖아. 그럼 저 사람도 받기 좋고 타이밍도 굉장히 딱 떨어지고. 그럼 나중에 엄청나지. 그렇지. 됐어, 됐어. 야, 이렇게 가잖아. 쟤가 얼마나 받기 좋아. 그지?
네.
되네. 광희야, 힘들어?
아니요.
한 번 더 차봐. 잘 감겼어, 잘 감겼어. 근데 슈팅식으로 감잖아. 근데 너뿐만 아니라 네 나이에는 다 이렇게 차. 나도 그랬어. 자, 약간 앞에 맞출 생각하고. 오케이. 야, 됐어. 야, 굿킥.
거기선 안 보이지만 이게 이렇게 간다고. 회전을 안 먹어서 그렇지. 야, 지금 베스트 킥이야. 얼마나 좋아. 이런 킥 해본 적 있어?
아니요.
처음 하는 거야?
네.
아이, 좋아. 아이, 너 너무 또 지금 자신감 붙어가지고 회전을 주려고 있는 힘껏 이렇게 차니까 안 되지. 시우야, 킥은 되게 부드러워야 돼.
네.
볼 차는 거는 되게 부드러워야 돼. 부드러움 속에 그 임팩트가 강해야 된다. 이거를 억지로 세게 차려고 그러면은 절대 안 돼. 그렇지! 됐다, 야! 이런 진짜, 야, 만점짜리 킥 아니야. 너도 신기하냐?
네.
왜?
처음 잡아가지고 이런 킥.
처음 차봐가지고? 그래, 야, 잘했다. 야, 이 감을 잊지 마.
네.
야, 니들이 기쁘다니까 좋다. 야, 지도 신기한가 봐, 차고. 지도 놀래. 이런 킥을 차고. 힘들어? 이제 힘들 거야.
네.
지금 한 2시간 지금 땡패스 해서. 야, 되지?
네.
연습하면 돼. 방법을 몰랐을 뿐이야. 이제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우는 이런 킥이 시합장에서 자주 나와야 돼. 그리고 실수하더라도 자꾸 시도를 해야 돼. 미드필드는 패스 10개 중에 최소 7개는 성공해야 되거든. 근데 그 나머지 3개 실수를 이 킥하는 데 써도 돼. 너 기억했지?
네.
뭐야?
땅볼로 패스하는 거랑.
뚫을 수 있으면 땅볼이 제일 좋고, 없으면 직접 주는 게 제일 좋고, 출발할 때는 감아서 차는 거. 아직은 네가 좀 더 커야 되기 때문에 감아 차는 게 힘들지만 지금 아까 찬 대로 계속 차면 충분히 가. 니네를 TV에서, K리그에서 아니면 해외 리그에서 꼭 봤으면 좋겠다. 자, 화이팅. 자신감을 가져. 자, 오늘 연습했던 거 꼭 다 가서 써보고. 네. 알겠지? 네.
예.
고생했어.
저 이번에 중학교 올라오면서 11인제 뛰는데 큰 경기 뛰면서 좀 어려운 게 많은데 4볼로 하다가 5볼로 가니까 작은 골대에 넣다 보니까 그거에 익숙해져가지고 이게 적응이 좀 안 돼가지고.
어? 응. 어. 그거는 시간이 필요해. 그리고 지금 여기서 킥한 거 있지? 이쪽 가운데서 그 킥 하잖아. 다 저렇게 정확히 날아가. 똑같아. 경기를 많이 하면 적응이 될 수밖에 없어. 그거는 지금 말로 들어도 경기를 뛰다 보면 이 거리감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아까 네가 지우한테 타이밍, 거리, 그 거리감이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킥도 마찬가지야. 하프라인 여기 킥오프하는 지점 있지. 그쪽 근방에서는 그걸 계속 시도하면 돼. 알겠지?
네.
오케이. 얼른 가. 이제 부모 기다리신다.
감사합니다.
가, 지우하고.
감사합니다.
아니, 애들이 고민이 많네. 나 <laughs> 힘들어 죽겠는데 계속 물어보네. 아, 나 너무 좋아. 저런 애들이 좋아. 저런 애들이 발전한다 이제. 자, 갑시다. 자, 안녕. <laughs> 너무 덥다, 날씨가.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